네, 이제 비밀작전은 더 이상 안하고 EXALT 기지를 털러 갈 거예요. 얘네가 이제는 좀 귀찮은 타이밍, 없애버릴 타이밍 됐죠. 레이저 나오기 전에 털러 가지나 안 될걸요? 힌트가 다 나와야 되기 때문에 힌트 없을 때는 대충 찍어서 보냈다가 막 탈퇴해버리고 그래가지고. 자, 출전할 병사 휴토님, 바자다가님, 신매님, 엄지님, 아이리카님. 현재 완전 에이스 분대인데? 여기에 이제 보자. 얼굴과 다리님 출동하자. 얼굴과 다리님 출동하고, 저기병 바자다가님은 이제 쉬시고, 아주 빡센 미션 아니기 때문에. 아크엔젤, 플라즈마, 플라즈마. 이제 권총도 플라즈마 됐어요. 지금 얼굴과 다리님이 대전차, 대전차 키워야 돼요. 햄토리한 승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틴질 세팅하고, 신매님도 이제 아크엔젤, 그리고 플라즈마, 그리고 엄지님. 엄지님 이제 좀 쉬어도 되는데 여기선 대전차 필요하진 않죠. 엄지님 쉬시고, 아이리카님도 꽤 많이 뛰고 있기 때문에 좀 쉬시고 다른 분들로 갑니다. 고양이님, 고양이와이님 출동하고요. 타이탄에다가 플라즈마 소총, 플라즈마 권총, 그리고 키틴질 입고 구급상자, 그리고 맥병사 어디 갔지? 아니요, 이제 EXALT 기지 털러 갈 거예요. 뿌김, 뿌김님 출동하고요. 입자포, 입자포 들고. 뿌김님 이거 자꾸 꾸미기 맨 바꿔줘야 돼. 그리고 또 출전 기회를 많이 못 잡은 분, 후에님? 후에님 가고요. 타이탄에다가 합금 캐논 들고 플라즈마 권총에 키틴질 입고 구급상자 챙기고요. 자, 그렇게 하면은 돌격 지원 투수나의 중화기 하나. 음, 발끈의 노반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휴토님? 휴토님 그대로 갈까?
이 정도면 되겠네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권총? 너 권총 안 바꿨어요? 고양이님 권총 안 바꿨나? 플라즈마 권총. 휴토님은 권총 안 쓰고, 후이님 권총 넣고, 신매님도 권총 들어가 있고. 됐네요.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출동하겠습니다. 고! 맥병은 로보트죠, 로보트. 로보트 안에 사람 머리 붙어있는. 출동! 진도 잘 나갔죠? 네, 중화기는 권총 안 써요. 로켓이죠, 로켓.
Dropship has arrived.
We're en route to Exalt's headquarters, on the top floor of an office complex downtown.
사이오닉은 아직 안 갔어요. 사이오닉까지는 아직 못했습니다. 외계인 기지 가야 됩니다.
We have no...
자, EXALT 기지입니다. 아, 팔라딘 육중에 궁 하고 떨어지죠.
Our objective for this operation is simple. Eliminate any Exalt forces within the building and wipe out this threat once and for all.
일단 신매님 앞으로 훅
Good luck, Strike One.
달리고, 후에님, 후에님도 앞으로 슥 달리고요. 고양이님이랑 잠깐만, 얼굴과 다리님 일단 여기서 대기하고, 근데 여기는 아크엔젤 입고 와도 <laughs> 사실 쓸 일이 별로 없어요.
Moving to position.
지대가 그렇게 높은 지대가 아니라서 굳이 아크엔젤이 아니어도,
Moving.
오히려 아크엔젤로 날아오르면 시야가 더 안 나올 상황이 많습니다.
Roger that. Scanning.
자, 북김, 북김 앞으로 싹 나와가지고 이 앞에 시야를 좀 틔워줄게요. 여기 일단 뽀개. 자, 지나가죠.
Attention. Unauthorized access detected.
얘 쏴버려.
Security breach in progress. All personnel evacuate the station.
자, 앞에 오는 애 오에 사 양호. 쟤 숨는다, 숨었죠 지금. 자, 얼굴과 다리님 구십칠. 권총으로 빵 잡고,
Toasted.
신매님 경계, 후에님 더 앞으로 들어가 볼까?
Ricevuto. Occhi aperti.
<clears throat> 더 넣고요. 많아요 이 동네. 자, 북김 이쪽 열고요.
Firing on target. I'm all out.
그 다음에 경계, 경계.
Got it covered.
얘네 튀어나오겠죠?
Bersaglio in vista.
쏴버려. 오, 경계샷이 좀 잘 맞는데? 뒤에도 맞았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안되나? 그렇지, 한 번 더. 울프리님 안녕하세요. 맞추겠다. 그렇지, 샷.
Ciao, ciao.
Good good. 새 친구들 또 나오고. 자, 북김은 장전.
Reloading weapons.
그리고 후에님 여기 있는데, 음, 코앞인데 이거? 공짜가 한 대 나올 것 같아요. 공짜를 중화기. 누가 중화기야? 얘죠, 얘 가운데. 그치, 얘를 공짜 샷을 일단 한 대. 빡! 그렇지, 하나 잡고. 깜짝 놀라겠죠. 발견됐지만, 어, 뭐 그냥 쏴버려도 되긴 합니다. 오십삼 퍼센트 조금 미묘해. 숨었다가 쓱 나오면 다시 은신. 이렇게 숨고요. 경계, 경계.
Overwatch, aye aye.
자, 구십이에 오십오, 구십이에 팔십오, headshot. 빵!
Take that.
잡고요. 그 다음에 얼굴과 다리님 총 바꿔서 경계.
Eyes peeled, Commander.
자, 한 놈 지나갑니다. 쏴버려. 한 놈 북댐. 아이, 북댐. 좀 시원하게 맞춰주면 안 되나? 또 자꾸 북댐 나와. 하나 더. 자, 얼굴과 다리님. 총구 방향이 조금 이상한데? <laughs> 그래, 좀 이상하긴 했죠.
No way that just happened.
왠지 실수할 것 같았어. 아, 북댐 맞고요. 앞으로 슬쩍. 경계. 자, 신매님 백오십오. 빵.
헐. 잡고, 다음에 둘 있었는데 어디 갔지? 죽었나? 하나 남았죠? 근데 이번에는 우리 편에 그게 없어요. 예반이 없어요. 지금 온 사람들 예반이 없기 때문에 경계해놓고 장전하고 경계해놓고
Eyes peeled, Commander.
I'm on it.
경계해놓고
On Overwatch.
턴 종료. 한놈이 깔짝.
Attention. Hostile forces have breached the facility.
총을 쏘나?
Hostile forces have breached the facility.
맞았나? 안 맞았죠?
Enact security protocol Alpha.
아, 맞았네 또. 북댐 맞았어요 또. 야금야금 맞고 그래. <laughs> 구십이, 구십이, 빵. 사댐. 자, 사십사는 자힐. 야금야금 맞, <laughs> 맞네요. 완전 은폐인데. 지금 휴터 엘리트님은 그것 때문에, 은밀기동 때문에 완전 은폐인데 <laughs> 야금야금 맞고 있어요. 여기 벽을 뚫고
Preparing to fire.
Looks like Exalt prefers form over function.
노출시키고,
Not what I'd call a winning strategy.
얼굴과 다리님이 저기 시야가 안 나오네? 음, 왜 시야가 안 나오지? 앞에 요 벽 때문인가? 요거 때문에 시야가 안 나오나 봅니다. 마무리하고 싶은데.
On the move.
권총, 플라즈마 권총, 백에 백, 뿅. 오케이, 샷, 진급샷.
Taken care of.
Good good. 스나가 굉장히 쓸데가 많죠. 자, 고양이님은 그대로 경계해놓고 턴 종료.
Eyes peeled, Commander.
도망갔고요. 장전하겠습니다.
Facciamolo.
Back in.
Reloaded. Rack tap bang.
자, 이렇게 대기하죠. 그쵸. 스나가 원래 스냅샷 쓰기 굉장히 위험한 경우가 많았는데 모방 피부 때문에 활용도가 많이 높아졌어요.
Warning. Hostile forces have not been cleared. Repeat. Hostile forces are still active within the facility. Enact security protocol Omega.
안쪽에도 적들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일단 뒤로 가는 한번 찾아볼게요. 슥. 어, 없어졌어. 음, 그냥 여기 딱 열어버리고 가도 되, 되긴 하거든요. 부셔버리고 그냥 쭉 가도 되긴 하는데 당장 뭐 그렇게 급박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갈게요.
Okay.
Overwatch.
자, 신매님도 앞으로, 신매님 이쪽 앞으로 이동하고, 네, 여기 노출된 놈 하나 있었죠?
Mi muovo.
저기 있구만. 오케이.
Headed there now.
케이아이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On Overwatch.
보인다. 희한하게 보이네. <laughs> 각이 잘 안 보일 것 같은 각인데 보이네요. 자, 칠칠칠 빵. 아, 에휴, 저런 거 놓치면 안 되는데 놓쳤고요. 저런 거 놓치면 안 되는데. 이동. 자, 요 앞에 뭔가 있었나? 그대로 있네. 좋아. 자, 얼굴과 다리님으로 마무리. 고! 훅.
Got
굿굿. 정리됐고, 이제 후에님 앞으로 뛰어봅니다.
I'm impressed. They even managed to replicate our hologlobe.
자, 여기 있고 저 멀리 있고, 아까 도망간 놈 한 놈이 여기 있었네요.
They seem to have acquired a vast array of technology on par with our own.
저기까지 도망갔네. 얘네 목적이야 뭐 늘 그거죠. 지구정복. 자기네가 지구정복하겠다 그런 거죠.
it. Okay.
그리고 외계인하고 거래를 했다기보다는 어, 외계인의 기술을 훔친 거죠. 훔쳐. 엑스컴한테서 훔치고 여기저기서 훔친 그런 걸로. 각도가 좀 안 좋다. 음, 이럴 때는 여기를 부시고요. 벽을 부시고 딱 저거 측면 잡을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갈 거예요.
Bombarding.
부셔버리고 휴토님 뛰고요. 이러면 저쪽 살짝 보일 거예요. 아직 안 보이나? 아, 이게 안 보이네. 요쯤에서, 요쯤에서 딱 보이면은 측면 잡아서 그냥 한 방에 보낼 수 있는데 한 방에는 못 잡을 것 같고, 어, 일단 됐습니다. 자, 고양이님은 여기로 넣어놓죠.
Roger, Dodger.
넣어놓고, 저는 진짜 철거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이 정도는 철거라 부를 수 없죠. 진짜 철거 장인이 한 분 있는데 우리 클럽 방송국의 독수리 오형제님도 엑스컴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Critical system alarm. Internal circuitry failing.
그분은 철거 한번 시작하면은 벽이란 벽은 눈에 보이는 모든 벽과 <laughs> 모든 엄폐물을 다 뽀개버리는 철거의 대가, 그런 분이 있습니다.
Fire suppression system disabled. Command center operations compromised.
저는 진짜 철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 정도는 진짜 철관 신용만 내는 거죠. 칠십칠 쏘고요. 빗나갔네요.
Missed the target.
후에님은 여기서 쏘기 좀 애매한데. 휴톤 엘리트님으로 칠십사 빵. 그렇지, 잡고요. 다음에 얼굴과 다리님, 얼굴과 다리님을 자리 좀 바꿔야죠 이제. 일단 여기로 넣어놓고.
Orders confirmed. Moving out. Affermativo. In copertura.
네, 러블리 보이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원병이 좀 별로예요.
Online.
특히 훈련 룰렛 생기면서 지원병이 매우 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 써먹기가 시원찮아요. 음, 저걸 이제 어떻게 잡을까나. 후에님 빠지기 좀 애매한데. 후에님 지금 움직이면 다이드 나죠? 좀 애매하고. 신매님 슥
Si va.
발견. 자, 백에 백. 저거는 주마기병 있네요. 쟤를 백에 백. 빵.
Ciao ciao.
하나 잡고 깜짝 놀라겠죠?
Abbiamo diversi contatti.
어딘가로 숨을 거예요. 숨어봐야 고만고만하죠. 모아지경. 자, 백에 오십오를 백에 팔십오. 빵. 샷.
Beccati.
잡고, 다음에 자, 앞에 저거는 위치가 안 보이나? 보이죠? 육십구. 잡으러 가기 좀 그렇다. 얼굴과 다리님 뛰고,
Roger that.
고행님 경계, 그리고 북김 경계,
Got it covered.
Peeled, Commander.
휴토님 경계, 그리고 턴 종료. 쟤 지나가다 이제 엄청 두드려 맞을 수 있는데. 지나가. 아, 저 반대로 갔어.
Cercano di ritirarsi.
자, 잘 피하고요. 저리가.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자, 구십이에 오십오. 뿅. 훅.
Morto e sepolto.
오케이. 아, 이러면 뭐 이제 얼추 정리 끝나가죠? 쟤네만 잡으면 끝나요.
Aye, aye, Commander.
자, 내려가고,
Let's do this.
장전해놓고, 장전해놓고,
We're green to go.
장전해놓고.
아, 반원패인데? 완전 원패 없나? 여기까지 뜁니다. 일단 뛰고요. 경계. 이제 로켓은 얘네한테 쏴야죠.
Enemy in sight.
앞으로 나왔네? 쏴버려. 못 쏴버리나? 아쉽네. 저 못 쏴버리네. 자, 이제 로켓 쏩니다. 전방에다 로켓을 시원하게 빵! 네, 하차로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쏴놓고, 제가 제일 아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익졸트들이 여기서 좀 숨겨놓은, 이쯤에 숨겨놓은 거대 로보트, 거대 로보트 한 기 정도 있었으면 참 좋겠다 늘 아쉬워하고 있죠. 쏘고 잡아버리고,
X-ray neutralized.
뭐야 얘네는 반원패 다 있네. 쏴버리고요. 그렇죠. 맥병 같은, 역병 같은 로봇 한 대 딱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없어요.
I'm on it, Commander.
끝.
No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쫄트는 얘네가 레이저란 한계가 있어가지고 약해요.
Our local affiliates at W F X S indicate that a minor electrical fire was reported near the upper floors of a large office building downtown. Sources indicate that first responders were on the scene within minutes. So far, there have been no reported injuries. In light of the recent events taking place around the globe, it's certainly reassuring to know that our emergency services personnel are still putting their lives at risk to deal with these situations as they arise.
자, 이제 이 지구에 익졸트는 없습니다.
I'll give EXALT some credit.
익졸트 멸망.
They managed to hide their primary facility in plain sight.
열다섯 명밖에 없죠. 기지에 열다섯 명밖에 없어요. 취약한 놈들. 겨우 이 정도 규모로 무슨 지구 정복을 하겠다고. 네이비나비님 안녕하세요. 지구 정복하려면 적어도 수천 명, 수만 명의 군대는 있어야지.
Excellent work all around.
자, 얼굴과 다리님 소령 진급.
Another impressive effort from